반갑습니다. 팔봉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당의 안철수님의 사주 분석 궁합을 한번 볼까 합니다. 갑자기 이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이 사람을 만나는 것은 뭡니까? 우리 아침 이슬을 소가 먹으면 우유가 되고, 뱀이 먹으면 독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도 잘 만나면 서로 도움이 되고, 잘못 만나면 독이 된다는 거죠. 그죠? 한갓 그 이슬도 그렇게 그러하면 사람을 잘못 만나면 서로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 후보님과 안철수님의 어떤 궁합은 어떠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철학자는 옛날에 이 국민의당 이 당명을 지어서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궁금증이 좀 유발이 됐고요. 자, 봅시다. 1960년 12월 18일 제가 미시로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금수상관격이 되고 윤석열님은요. 그래서 우리가 경신금이 해자축월에 태어나면은 아주 신약사주로 봅니다. 그 신약사주에 우리가 조후로 봤을 때는 경신금은 차가운 쇠죠. 쇠가 뭡니까? 이 겨울에 해자축월에 태어나면 경자년 무자월이니까 얼마나 차갑습니까? 그 차가운 것을 녹이는 것은 오로지 이제 미토나 사화나 오화나 이렇게 불이 들어가 있는 데에서 제가 미시로 잡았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의 사주는 오로지 뭡니까? 우리가 불이 조후로서는 불이 필요합니다. 아주 추워 죽겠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추운 사주에는 불이 필요한데 그 불을 떼는 것은 뭡니까? 바로 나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나무가 이제 이 사람에게 얼마나 있느냐, 또 불이 있느냐, 이것을 용신이다, 희신이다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안철수님의 사주를 보니까 1962년 2월 26일 임인년 임인월 을미일에 이 신사시로 제가 보았습니다. 왜? 이분이 국민의당 당대표를 하고 뭐 또 다른 당대표를 하고 이렇게 뭐 예서 어떤 공무원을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편관을 잡았는 거예요. 편관을 잡아야 하면 갑자기 대통령하고 국회의원하고 뭐 이런 것을 우리가 편관이라 그럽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또 정화는, 이 속에 있는 정화는 바로 뭡니까? 정관을 얘기하죠. 정관은 뭡니까? 그냥 뭐 검사, 검찰총장 뭐 이런 거 있죠. 자꾸 이렇게 올라가서 계급이 올라가는 것을 우리가 정관이 그럽니다. 근데 이분은 공무원 한 적이 없죠. 그래서 제가 편관칠살로 잡았는 겁니다. 자, 안철수님 사주를 봤을 때는 을목이 정월달에, 그죠? 1월달에 내 말고도 이 을목이, 여기도 을목이 들어가 있고, 이 인목과 인목 사이에 나무가 너무 많죠. 이거를 궁급쟁제 사주라 그럽니다.
군겁쟁제는 늘 나를 뺏어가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몇 번 뺏겼죠. 예, 그래서 뺏기면은 이분이 오히려 을목은, 예, 다른 인목들이 가져가니까 을목은 힘이 없어서 오히려 뺏기고 당하는 사주예요. 그래서 좀 이분은 인색하게 살아야 되는데 늘 뺏기다 보니까 인목들이 가져가서는 내몰라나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을목은 몰라 늘, 예, 닭 쫓은 개 울 쳐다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인목들을 좀 무시해야 되는 겁니다. 무시해야 이분이 좀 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뭡니까? 신축년이 되면서 약간의 칠살이 돌아서 안철수님은 아직까지는 좀 어려운 운을 뭡니까? 편관 칠살이 돌았다는 거죠. 자기를 치는 운이죠. 치는 운에서 뭐 이걸 뭡니까? 금극목이라 그럽니다. 자, 신금이 이 을목을 치는 거죠. 금극목, 그죠? 예, 이렇게 돼서, 예, 좀 불리한데, 자, 윤석열 후보님은 뭡니까? 원래 신금이 들어오면 자기인들은 우군이, 어쨌든 우군이 됩니다. 우군이 되면서 내 앞길을 열어주는 축은 자기인들은 바로 인성이 되는 거죠. 내 자리가 되고 문서가 되고 뿌리가 되어주는, 예, 축하고 자가 합이 되는 겁니다. 합이 되면서 그래도 나름, 예, 뿌리가 되어주는데, 예, 원래 칠살에 들어오는, 예, 신축년의 안철수님은 굉장히 불리한 운세를 지금 가고 있는데, 자, 두 분을 합치면 어떻게 될까 봅시다. 자, 이 경금은 뭡니까? 쇠죠. 아주, 그죠? 덩치가 큰 쇠입니다. 쇠인데 을목은 뭡니까? 칡는 쿨, 다래는 쿨, 그죠? 뭐 이렇게 감아 올라가는 담쟁이는 쿨. 이 연상하면 되는데, 이 큰 어떤 벽을 이 을목이 감고 올라간다는 걸 연상하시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나무, 만약 소나무다. 이 소나무 큰 바위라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담쟁이 덩굴들이 이렇게 감아 올라가는 거예요. 바로 을목이고, 여기는 우리가 큰 소나무나 큰 바위를 연상하시면 되는데, 두 개 이것을 을경합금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두 개는 하나가 되는 거죠. 또 을목과 경금이 만나서 하나의 큰, 예, 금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하나의 우리가 병신합수가 있고, 예, 무계합화가 있고, 정임합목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개가 각기합토도 있죠. 이렇게 합이 되는 것을 우리가 사주궁합에서는 굉장히 좋은 궁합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이 경금은 양금입니다. 신금은 음금이죠. 양금은 음을 좋아하게 돼 있어요. 바로, 예, 을목이란 것은 바로 음의 목이죠. 음은 양을 좋아하게 돼 있고 양은 음을 좋아하게 돼 있습니다. 또 이번 사주에는 아까 뭐 제가 뭐 조로 썼을 때는 오로지 불을 떼어줘야 되는데, 이 인목과 인목과 밑와 속에서는 전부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로서 이 차가운 쇠를 불을 떼어줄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관인상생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해서 본인에게 필요한 어떤 것을 뭡니까? 줄 수 있다는 거죠. 바로 불의 성질, 이 안에 있는 불이 본인 되는 관인이 되어서, 예, 자기를, 예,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바로, 예, 명예를 주고 뿌리가 되어주는, 예, 인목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 그 용신이 불을 쓸 때 불을 대어주는 나무 역할을 해주니 굉장히, 예, 두 분이 하나가 되면 엄청난 화력이 발생된다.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시너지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 이 임목에서 이 뭡니까? 이 나무는 전부 뭡니까? 자르는 건 쇠가 자르는 거죠. 이 보면 전부 쇠가 있죠. 경금, 예, 경금, 예, 그렇죠? 여기에 보시면 예, 이 경금들이 바로 이 쇠를 이 나무를 잘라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궁극정제에 수많은 경쟁자가 많은 안철수님 사주를 이렇게 우리가 가지치기를 해주는 거죠. 가지치기는 뭐냐면 우리가 농촌에 보면 겨울에 사과밭에 보면 다음에 이듬해에 사과가 많이 열려라고 가지치기를 해주고 포도나무도 가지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 안철수님 사주는 가지치기를 좀 해줘야 되는 사주고, 예, 윤석열님 사주는 뜨거운 불을 여줘서 따뜻하게 만들어줘서 두 분이 갖고 있는 거를 예, 너무나 잘 갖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범띠와 쥐띠는 뭡니까? 수생목이 된다는 겁니다. 바로 또 뭡니까? 상생의 원리가 되는 거죠. 또 이 연지에 보면은 임인년인데 경자년이죠. 또 금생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궁합은 잘 없습니다. 그래서 두 분의 궁합은 제가 최고의 궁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 소가 우리 아침 이슬을 먹었을 때 예, 우유가 될 수 있는 그런 궁합이다. 예, 절대 뱀이 먹어서 독이 되는 궁합은 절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럼 내년 운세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년 운세는 바로 임인년이죠. 임인년에는 이분이 되는 식신이 오면서 뭡니까? 식신이 오면서 본인인데는 목생화가 되는 거죠. 내 용신의 불을 예, 따뜻하게 떼어줄 수 있는 바로 임목이 오는 겁니다. 임목이 오면서 본인의 운세는 굉장히 밝아지는 그런 운으로 예, 나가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예, 윤석열 내년 사주 운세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근데 안철수님 사주는 뭔가 내년에도 뭔가 임인년이 오게 되면 임목이 서로 경쟁이 또 해서 또 내 밥그릇을 내놔라 내놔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미 그 밥그릇을 또 먼저 줘버리는 것도 굉장히 원래로서는 지혜가 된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 그래서 아무쪼록 오늘은 예, 윤석열 그 국민의힘 예, 후보님과 안철수님의 국민의당 예, 후보 당대표죠. 대표님의 예, 사주 궁합을 한번 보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아름다운 궁합이고 최고의 궁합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예, 두 분이 잘 힘을 합치면 굉장히 시너지가 되고 예, 굉장히 아름다운 어떤 보석이 될 수 있는 그런 예, 소가 먹으면 우유가 되는 그런 궁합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팔봉쌤이 자, 윤석열 후보님과 안철수 당대표님의 예, 궁합을 보아 올렸습니다. 나름 이렇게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혹시 팔봉쌤을 처음 보시는 분은 다음에도 명품 운세 예, 또 질량 높고 예, 적중률 높은 사주 궁합 예, 운세를 들어보시죠. 예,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좋은 인연 부탁드립니다.